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인사 관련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주간 인사 노무뉴스입니다. 뉴스의 자세한 사항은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고용노동부 및 정부 지원 사업 관련 소식입니다. 지난 15일 정부는 그간 각 부처별로 운영되어 온 퇴직 전문 인력 활용 사업을 종합, 중소기업의 부족한 기술 자문 및 숙련 전수를 강화할 방안을 마련하고 활용 활성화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 신중년 퇴직 전문 인력 활용 방안 시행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활용 방안에는 중소중견기업 컨설팅 및 중소기업 재취업 연계, 인건비 보조 등이 포함됩니다. 지난 18일 고용노동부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 영세자영업자, 무급휴직 근로자를 대상으로 지급하는 코로나19 긴급 고용안정지원금 시행을 공고하였습니다. 지원금은 코로나19로 인해 소득, 매출이 감소하였음에도 고용보험의 보호를 받지 못한 취약계층의 생계 안정을 도모하기 위한 것으로 6월 1일부터 전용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받아 지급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중소벤처기업이 빅데이터 AI 등 첨단 ICT를 활용해 서비스의 스마트화를 지원하는 중소기업 스마트 서비스 지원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5월 21일부터 6월 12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원 사업으로 중소벤처기업이 스마트 서비스 창출에 필요한 빅데이터 AI 등 첨단 ICT 솔루션을 도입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기업당 사업비의 50% 이내에 최대 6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고용노동부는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하면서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직장 어린이집을 위한 특별 지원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우선 고용부의 직장 어린이집 인건비 운영비 지원금 3개월분을 미리 지원하고 직장 어린이집이 지방자치단체 긴급지원금과 고용부 지원금을 중복해 지원받을 수 있도록 규정을 개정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영향으로 직업훈련도 비대면 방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직업훈련 공백의 장기화를 막기 위해서 지난달 1일부터 정부는 집합훈련 과정에 원격 수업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코로나19를 계기로 온라인 직업훈련 강화가 새로운 과제로 부각됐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채용 관련 소식입니다. 최근 코로나19 여파로 정부는 올해 박람회를 언택트 방식으로 전환하였습니다. 이달 14에서 22일 7일 동안 열리는 2020 해외 취업 화상면접 주간 행사는 강연부터 면접까지 모든 행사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국내 중소기업 10곳 중 6곳은 직원 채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 포털 사이트 잡코리아에 따르면 국내 중소기업 10곳 중 6곳이 직원 채용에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인사 담당자들이 꼽은 직원 채용이 어려운 이유 1은 구직자들의 눈높이가 너무 높아서였습니다.
다음은 보상 및 인건비 관련 소식입니다. 업종별로 최저임금을 다르게 적용하는 것이 저임금 여성 노동자에 대한 간접적인 차별이 되고 성별 간 임금 격차도 크게 만들 수 있다는 논의가 나왔습니다. 경기도가족여성연구원이 발간한 최저임금 성별 현황과 쟁점에 따르면 2018년 기준 전체 여성 취업자의 절반가량이 최저임금 미만율이 20% 이상인 8개 업종에 속해 있다고 밝혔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지난 19일 국무회의에서 건설근로자의 고용 개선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을 심의 의결하고 오는 27일부터 시행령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도급액 5천만 원 이상 30일을 초과하는 공공공사에서는 자재비 충당 등의 인건비를 전용할 수 없게 됩니다. 다음은 노사관계 및 노동조합 관련 소식입니다. 지난 17일 관계부처에 따르면 정부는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의 노사 양측이 서로 한 발자국씩 양보해 고용을 유지할 경우 세제 혜택을 주고 리쇼어링 기업에도 지원해주는 방안을 다듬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정부가 고용유지 협약을 맺은 기업 노사에 세제 혜택을 주는 방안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에 담기로 했는데, 기업에는 법인세를 인하하고 근로자에게는 연말정산 혜택을 더 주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조직문화 및 글로벌 HR 관련 소식입니다. 이태원발 코로나19 확산 사태로 인해 삼성 계열사 중 처음으로 제1기획이 분산근무에 돌입했습니다. 제1기획뿐만 아니라 식품, 주류, 제약 등 각종 기업체 사업장들이 재택 또는 분산근무를 검토하거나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12일 CNN 등 외신에 따르면 잭 도시 트위터 최고 경영자는 이날 구성원들에게 보낸 이메일에서 무기한 재택근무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종료되더라도 직원이 원하면 영구적으로 재택근무를 할 수 있도록 한다는 의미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여파로 취업시장이 얼어붙으면서 미국에선 대졸자들이 사상 최악의 취업난에 내몰릴 전망입니다. 16일 미 의회 전문 매체 더힐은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장밋빛 전망이 나오던 미국 취업시장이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경기 침체로 역사상 가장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 국립교육통계센터가 올해 대학 졸업 예정자를 약 400만 명으로 추정하는 가운데 코로나19 여파로 미국에선 연일 폐업이 속출하고 실업률은 치솟는 실정입니다. 아이를 키우며 일을 하는 20에서 40대 여성 가운데 절반가량이 코로나19 여파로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울시 동부권 직장맘 지원센터는 자녀 양육과 직장생활을 병행하는 직장맘과 직장대디를 대상으로 온라인 스트레스 자가진단을 받게 한 결과 참가자 308명 가운데 37.3%가 스트레스 고위험군으로 54%가 스트레스 잠재군으로 나타났다고 19일 밝혔습니다. 다음은 법률 관련 소식입니다.
실제로 출근하거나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았어도 최종 합격 통보를 받았다면 근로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봐야 한다는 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지난 18일 법원에 따르면 서울행정법원은 최근 A업체가 중앙노동위원회를 상대로 제기한 부당해고 구제 재심 판정 취소 소송에서 원고의 청구를 기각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주 주간 인사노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